삼공육공 Ti에도 위아래가 존재하겠죠. 코쌤이 추천하는 삼공육공 Ti는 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코하! 안녕하세요. 코잇컴TV 코쌤입니다. 최근 RTX 삼공육공 Ti가 출시하면서 어떤 제조사의 어떤 제품을 구매하셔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인 다섯 개의 제조사의 제품 성능과 가격을 비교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선택의 도움을 조금이나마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어떤 제품인지 바로 확인해볼까요? 고고! 짜잔! 오늘 준비한 제품들입니다. 갤럭시 이엑스 화이트, 기가바이트 이글, 에이수스 케이오, 이엠텍 스톰엑스, 조텍의 엣지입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준비했고요. 더 많은 제조사와 제품들이 있지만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 오십만 원대 제품들로 추려서 실테스트가 완료된 제품들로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지면 비교 결과를 보기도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섯 가지로 추려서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른 제조사의 제품이 궁금하시거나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테스트 진행 후에 비교하실 수 있도록 한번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품들의 디자인부터 보시면 갤럭시는 역시 특유의 깔끔한 디자인과 알지비 색상 변경이 가능한 쿨링 팬으로 갤럭시 감성을 돋보이는 것 같고요. 기가바이트는 조금 투박한 느낌도 들지만 신사적인 색상의 디자인으로 별도의 엘이디도 없는 그야말로 심플 그 자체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에이수스는 케이오만의 화려한 디자인과 엘이디가 인상적인데요. 한국의 느낌을 살린 외관과 엘이디가 나오는 필승까지 화려함이 돋보입니다. 조텍은 역시 조텍만의 특유한 감성을 잘 녹여낸 디자인인데요. 어, 조텍 얘기로는 넙치를 닮은 디자인이라고 그러는데, 네, 납작넓적하네요. 조텍만의 감성이 잘 느껴지지만 엘이디가 화이트 엘이디 뿐이라서 조금 더 다양하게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엠텍의 외관은 심플하고 상단부에 있는 엘이디 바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지금까지 출시한 그래픽카드에서 본 적은 없는 아주 특이하고 신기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닮은 것 같은데, 아, 시래기? 이 제품 외관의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제조사별로 각각의 특색이 아주 돋보이는 디자인이었습니다. 몇몇 제품들은 아주 심플하고 몇몇 제품들은 아주 화려하게 디자인되어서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굉장히 나뉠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성능 테스트 결과입니다. 성능 테스트는 렌더링 테스트와 벤치마크 테스트, 게임 테스트로 진행되었고요. 게임은 많은 분들이 즐겨하시는 배틀그라운드와 어쌔신 크리드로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는 아직 최적화가 덜 된 게임이어서 최적화가 잘 된 어쌔신 크리드와 함께 확인해봤습니다. 먼저 테스트 사양을 보시면 삼공육공 Ti와 가장 많이 사용될 것 같은 오천육백 엑스와 삼성 팔 기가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두 개로 조합해서 테스트되었고요. 풀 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모니터로 테스트되었습니다. 먼저 렌더링 테스트는 블렌더로 진행되었고요. 그래픽카드 성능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지피유 쿠다 렌더링 설정으로 테스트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블렌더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비엠더블유 이십칠 이미지로 테스트되었습니다. 결과는 조텍 약 삼십오 초, 나머지 제조사들은 모두 약 삼십사 초가 나왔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와 타임스파이 결과도 보시면 제품들 간의 결과 차이는 오차 범위 내에 아주 미세한 차이를 보여주었는데요. 아무래도 같은 삼공육공 Ti 칩셋이다 보니 성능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 온도를 보시면 제품별로 큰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조사별로 cooling 시스템과 heat sink 구조가 많이 달라서 이렇게 온도 차이가 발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텍이 칠십사 도로 가장 높고 에이수스가 육십오 도로 가장 낮은데요. 열화상 카메라로 실제 제품의 외부 온도는 어떻게 나온지도 측정해 보았습니다. 먼저 조텍 엣지를 보시면 기본적인 온도가 높아서 그런지 외부 온도도 오십사 도로 높게 나왔습니다. 이엠텍은 최고 온도 칠십 도가 나왔었는데 외부 온도는 육십 도가 확인되네요. 이엠텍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외부 shroud가 짧아서 내부에 있는 칩셋 근처에 전원부 choke 온도가 찍혀서 온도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실제 backplate의 온도는 오십사 도 정도입니다. 에이수스는 최고 온도가 육십오 도로 낮게 나왔던 만큼 외부 온도도 오십 도로 좋게 나왔네요. heat sink가 크고 cooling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온도 관리가 아주 잘 되는 모습입니다. 기가바이트는 최고 온도 칠십 도로 높게 나왔었는데 외부 온도는 사십팔 도로 아주 낮게 나왔습니다. 기가바이트 이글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backplate가 메탈이나 알루미늄이 아닌 플라스틱과 비슷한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서 열 전도율이 낮아서 외부 온도도 아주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갤럭시는 최고 온도 육십칠 도로 무난한 온도가 나왔었는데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한 온도도 오십이 도로 무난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실제 제품의 외부 온도까지 살펴보았는데요. heat sink와 backplate가 어떤지에 따라 실제 온도에 영향을 준다는 게 실감이 되시나요? 결과적으로 에이수스 제품과 갤럭시 제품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in-game 상에서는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어떤 거요? 아, 고고싱! 먼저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결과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풀 에이치디에서 평균 백사십 프레임을 유지하고 큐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 프레임을 유지하고 있네요. 하지만 배틀그라운드는 최적화가 아직 덜 된 게임이라서 화면에 사람이 많아지거나 연막이 펴지는 등의 상황에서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떨어지면서 프레임 drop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결과와 같은 프레임이 항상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쌔신 크리드입니다. 최적화가 아주 잘된 게임답게 제조사별 프레임이 거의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풀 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의 프레임은 약 십 프레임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벤치마크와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확인해 보았는데요. 제품마다 온도에서의 차이는 있었지만 성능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했으니 가장 중요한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픈마켓 가격 비교 사이트를 기준으로 비교했고요. 가장 비싼 제품과 저렴한 제품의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제조사별로 취향에 따라 구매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선택이 어려워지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 코쌤이 추천드리는 베스트 제품은 바로 에이수스의 케이오 제품입니다. 제 선택은요? 바로 에이수스의 케이오 제품입니다. 패스! 오늘은 총 다섯 가지의 삼공육공 Ti를 비교해봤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공육공 Ti 제품들은 모두 같은 칩셋이기 때문에 성능 비교는 거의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외관과 쿨링 성능은 온전히 제조사의 재량으로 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별로 차이가 분명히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품 가격은 변동이 계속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잘 비교해 보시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코바! 여러분, 코쌤이 걷는 소리는 뭔지 아십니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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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부탁드립니다.